막 우긴다고 되는 게 아니란 말이에요. 그 모든 재판이 마찬가지예요. 안녕하세요, 김민성 변호사입니다. 개인회생 기초 5번째 시간이에요. 오늘 너무 힘들어요, 이거 찍는 게. 그죠? 첫 번째는 뭐였다? 개인회생 뭐냐? 두 번째는 나 얼마 갚을 거냐? 세 번째는 내 재산 어떻게 지킬 거냐? 그 다음에 네 번째는 뭐였냐면 내가 다 확인했어, 상담으로. 그 다음에 계약할 때 어떻게 계약하는 게 제일 잘하는 거냐? 그러면 다 확인했어, 계약했어, 시작해야 되잖아요. 이 시작할 때 여러 자료들이 필요하거든요. 그 자료에 대해서 얘기를 좀 해드릴게요. 개인회생이라는 건 자주 말씀드리는데 채무자 변호사, 채권자 변호사, 판사 이렇게 싸우는 게 아니에요. 그냥 채무자 쪽 대리인이 채무자와 관련된 수많은 어떤 그런 자료들을 제공을 해서 채무자 회생법상에서 정해져 있는 그런 변제계획안을 만드는 과정이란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상담만 제대로 하시고 그 상담한 거에 필요한 자료만 제대로 주신다면 사실은 회생이라는 건 변수 없이 그냥 처음에 저희가 예상했던 대로 쭉 흘러가요. 회생은 아주 어려운 어떤 그런 절차는 아니에요. 변수가 많이 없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자료를 잘 준비해 주시는 게 제일 중요한 거예요. 그러면 어떤 어떤 자료를 준비해 주셔야 되는지 제가 설명을 한번 해드릴게요. 개인회생 변제금을 결정하기 위해서는 크게 네 가지 테마의 자료들이 있어야 되거든요. 맨날 말씀드리는 거야. 빚이 얼마냐, 내 소득이 얼마냐, 그 다음에 내 재산이 얼마냐, 내 추가 생계비가 얼마냐. 빚에 대한 자료가 뭐가 있을까요? 여러분들이 채권자 목록을 적어주셔야 되는 거예요. 내가 돈을 갚아야 될 사람들이 어디 은행에 어디, 그 다음에 이 은행은 뭐 보증이 있고 없고, 이 빚은 주택담보대출이고, 이 빚은 차량담보대출이고, 이 빚은 세금이고, 이거는 내가 사업하다가 개인한테 빌린 거고, 이런 것들을 자세하게 적어주셔야 되는 거예요. 왜? 저희가 돈을 쓴 사람이 아니잖아요. 여러분들이 돈을 쓰고 못 갚겠다고 하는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누구한테 돈을 빌렸는지에 대해서, 그 다음에 그 조건이라든가 이런 거에 대해서 자세하게 적어주고, 저희는 그거를 구체적으로 확정을 해 나갈 거예요. 부채증명서라는 걸 통해서. 내 금융권 채권자가 어딘지 확인이 안 될 경우에는 한국신용정보원에 들어가셔서 개인 신용정보를 조회를 한 다음에 페이지를 출력해서 주시면 돼요. 그 다음에 소송이 걸려 있거나 뭐 이런 것들은 법원 민원실 가셔가지고 신분증 주시고 내 소송 걸려 있는 것들 다 확인해 달라고 하시고, 개인 채무는 뭐 사실은 알 방법이 없는 거예요. 그거는 여러분들이 꼭 다 기억해 주셔야 되는 거예요. 아시겠죠? 빚은 오케이, 이렇게 넘어갔어요. 그 다음에 소득. 소득과 관련된 자료들은 여러 가지가 있는데, 급여소득자 같은 경우는 근로소득 원천징수 영수증을 가지고 있으면 그거는 뭐 어느 정도 다 커버가 되는 거예요. 사업자 같은 경우는 자료가 너무 많아가지고 좀 애매하기는 한데, 그냥 뭐 사업소득세 신고한 거, 종합소득세 신고한 거, 아니면 부가가치세 신고한 거, 이런 각종 신고 내역들 있잖아요. 그런 것들을 세무사님이나 기장 대리인님, 회계사님을 통해서 저희가 받아보면 되는 거고, 결국에는 사업자의 월평균 소득은 매출에서 매입 빼고 세금 뺀 거기 때문에 그에 관련된 자료들을 저희가 준비해달라고 하는 걸 다 준비해 주시면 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세 번째, 재산에 대해서는 많은 재산들이 있잖아요. 그 재산에 대한 각각의 내역들을 뽑아주시면 되는 거예요. 제일 이제 필요한 게 뭐냐면, 뭐 부동산 재산 같은 경우, 아니면 뭐 등기돼 있는 차량 같은 경우는 지방소득세 납입 뭐 내역서 이런 거 있잖아요. 그 다음에 무관할로 뭐 5년, 10년 뭐 이런 식으로 해서 지방세 세목별 과세증명서 요거 떼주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각 통장에 남아있는 돈들은 그냥 금융거래 확인서라든가 아니면 통장 잔고가 찍혀있는 그런 엑셀 자료라든가 이런 거 주시면 되는 거예요. 그 다음에 뭐 코인이라든가 아니면 주식 뭐 이런 것들은 각각의 사이트에 들어가 가지고 내가 현재 신청 당시에 가지고 있는 재산의 가치가 어느 정도인지 확인할 수 있는 자료들을 떼주시면 되는 거예요. 추가 생계비 같은 경우는 월세다, 그럼 월세 계약서, 전세다, 그럼 전세 계약서, 내가 아프다, 병원비, 진료비, 그 다음에 아기가 있다, 그럼 가족관계증명서, 뭐 이런 것들 내가 입증하고자 하는 거에 대한 적합한 자료들을 대리인이 요청을 하면 떼주시면 되는 거예요. 그런 자료들을 제대로 떼주셔야지 회생이 저희가 상담한 대로 흘러가는 거고, 만약에 뭐 예를 들어 한번 들어볼게요. 상담할 때 내 애를 2명 키우고 있는데요 라고 얘기를 했어. 아, 그러면은 사모님 한 분 하고 선생님께서는 그러면 부양가족이 한 명 있으니까 2인 생계비 해가지고 내가 할게요 라고 했는데, 떼보니까 이 애가 내 애가 아닌 거야. 가족관계 증명서상에 안 나오는 거예요. 그러면 복잡해지는 거잖아요. 뭐 혼인신고를 안 한 경우들도 있을 거고, 여자친구 애를 그냥 내가 인정상 봐주고 있는 것도 있을 거고, 여러 가지 사유들이 있는데, 그거를 내가 주장하기 위해서, 내가 추가 생계비를 인정받기 위해서는 그에 적합한 자료를 주셔야 되는 거지, 아니 내가 키우고 있는데 왜 이걸 인정 안 해주냐 이렇게 싸울 일이 아니라는 거예요. 왜? 회생은 자료를 통해서 소명을 하고 그 소명된 결과대로 변제계획안을 짜는 거지, 막 우긴다고 되는 게 아니란 말이에요. 그 모든 재판이 마찬가지예요. 소명 자료를 제출해 주시는 게 제일 중요한 일이에요. 아시겠죠? 그 다음에 우리가 개인회생을 할 때 처음에 들어가는 어떤 그런 자료들이 있거든요. 그게 뭐냐면 여러분들의 개인 신상과 관련된 자료들이, 개인 신상 이런 것들은 주민센터에 가시면 그냥 바로 발급이 되는 것들, 주민등록 초본, 등본, 혼인관계증명서, 세목별 과세증명서, 차량 등록 원부, 그 다음에 출입국 사실관계, 뭐 이런 것들만 있단 말이에요. 출입국 기록 이런 것들. 그런 것들 한 번에 가가지고 싹 다 떼다 주시고, 이거 왜 떼야 되는데요? 하나하나 설명드릴 수 있지만 오늘은 기초고, 그거 그냥 필요한 거예요. 개인정보가 필요한 거야. 그러니까 그거 다 떼주시면 되고, 그 다음에 부채증명서를 발급하기 위해서는 인감증명서, 그 다음에 인감도장, 신분증 사본 이런 게 필요하거든요. 왜냐하면 어떤 금융기관에 얼마의 빚을 지고 있는 거를 저희가 확인하고자 하는데, 아, 저희 뭐 무슨 변호사인데요, 이것 좀 주시면 안 돼요 라고 하면 금융기관에 주겠어요, 그걸? 금융기관의 금융정보는요 너무 예민한 거라서 그 뭐 변호사가 회생한다고 가서 떼달라면 안 떼준단 말이에요. 그럼 어떻게 해야 되느냐? 여러분들의 인감증명서와 인감도장이 찍혀있는 위임장을 제출해가지고 신분증까지 하면은 그제서야 그 금융기관에서 여러분들이 얼마의 빚을 지고 있다는 거를 저희한테 정보를 넘길 거란 말이에요. 이 김민성 채무자가 뭐 우리 회사에 1,012만 6,530원을 빌렸습니다. 아직 안 갖고 있습니다. 이걸 준단 말이에요. 그래서 그거는 부채증명서 발급받기 위해서 저희가 갖고 있는 거고, 부채증명서 이외에도 혹시라도 여러분들이 좀 떼기 어려운 것들이 있으면 다 위임장 적어가지고 저희가 신청하면은 변호사 사무실이니까 대부분 다 준단 말이에요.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뭐 여러 가지 자료들을 말씀을 드렸는데, 개인회생이라는 걸 거듭 말씀드리지만 상담을 통해서 얼마 갚을지가 대충 나오면 그 상담한 사실이 맞는지 아닌지에 대해서 자료를 계속 갖다 붙이고 법원에다가 설득을 하면, 아, 이 채무자의 빚, 그 다음에 소득, 그 다음에 재산, 추가생계비, 이 모든 것들에 대한 자료를 종합적으로 검토한 다음에 뭐 얼마 갚으시면 될 것 같아요. 뭐 36개월 동안 한 달에 뭐 60만 원씩 갚으세요. 이런 식으로 계속 조율하면서 변제가 나온단 말이죠. 그러면 그거 가지고 집회하고 인가받으면 끝나는 절차예요. 그렇기 때문에 자료를 준비해 주시는 게 제일 중요한 거다 말씀드려요. 이거 왜 떼야 돼요? 뭐 딴 데서는 뭐 그런 거 없습니다. 저희가 다 필요하니까 달라 하는 거고, 혹시라도 자료에 있어서 궁금증이 생기시면 언제든지 담당자한테 아니면 변호사님들한테 여쭤보시면 설명은 다 해드릴 거예요. 저는 요 필요한 자료에 대해서 좀 더 구체적으로 유튜브에 찍어서 올려놓을게요. 자료 협조 잘 해주셔야 돼요. 감사합니다.